안녕하세요. 한샘최준팀장입니다. 제가 오늘 영상으로 소개할 경주 전원주택에 설치한 한샘 붙박이장을 오늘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는 상당히 천장도 넓고 작업 공간도 상당히 넓은 이러한 공간에 저희가 붙박이장을 설치를 했습니다. 이 붙박이장은 대략적인 사이즈는 3850으로서 여기에 1000통 넣고 900, 900, 900 하고 75, 75 위에 상부 100으로 깔끔하게 마감을 했습니다. 천장은 위에 뭐 마감을 할 수 있도록 뭐 상부장이든 이런 걸 설계할 수는 있었으나 여기 보시면 천장형 에어컨이 딱 요 위치에 하고 있어 가지고요. 대략 기본적인 높이 2300 기준으로 이렇게 깨끗하게 시공했습니다. 먼저 천통부터 설명드리면 천통은 그야말로 여기 이불장 형태로 이렇게 제안을 했습니다. 이불장이라고 하면 밑에 1단 서랍 당연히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2단 옷걸이장 형태로 이렇게 배열을 했고, 그 다음에 긴 롱코트장 이런 형태로 제안을 했습니다. 밑에 1단 대형 서랍이 이렇게 있고요. 이런 식으로 부드럽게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끝에 T정리 선반 타입으로 이렇게 시공했습니다. 보시다시피 뭐 붙박이장은 간단합니다. 좌우, 그 다음 높이 이런 걸 고려해서 이렇게 깨끗하게 전문 시공을 통해서 이렇게 시공했습니다. 자, 간단하죠? 자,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